할 수 있다. 일어서봐. 일어서서 건너. 선생님 다리를 한쪽만 더 와봐.
엄마 도와줘.
아유, 똑같은 거리인데 왜 그래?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니까. 그렇지. 어우, 할 수 있으면서 이렇게 한다. 너무 잘했는데. 오, 너무 잘한다, 우리 쌤이. 그렇지. 우와. 우와, 우리 쌤 멋져. 할 수 있다. 할 수 있어. 우와. 우와. 기차를 타러 칙칙폭폭.
야호.
야호. 후후. 후후. 그렇지. 서가지고 하는 거야, 이건. 그렇지. 밑에 보고 잘. 그렇지. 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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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우와, 우리 선생님 잘한다. 요거는 선생님 혼자 서서 갈 수 있잖아. 딱 서가지고. 할 수 있다. 서서, 서서 가봐라. 그렇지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자, 점프. 우와, 쌤 잘했다.